이천이십일 에이썸머 페스티벌 이십오 센트런! 작은 습관이 만들어내는 큰 변화, 사십이 점 일구 킬로미터 마라톤 풀코스를 향한 위대한 도전! 지금부터 이십오 센트런 참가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Let's 이십오 센트런! 먼저 휴대폰 앱스토어에서 트랭글을 검색, 다운로드 받아주세요. 국민운동 앱 트랭글을 실행하신 후 절차에 맞게 회원가입을 진행해주세요. 트랭글 앱 최초 실행 시 나오는 접근 권한은 원활한 기록 측정을 위해 모두 확인 또는 허용을 필수로 설정해주세요. 회원가입이 완료되었으면 어플 하단의 미션에서 이십오 센트런을 클릭! 소개글을 충분히 읽어주신 후 하단의 신청하기를 클릭! 가장 먼저 참가자 유의사항 및 동의서약서를 읽고 동의하기를 체크. 기본 개인정보 입력 후 참가 신청을 눌러서 다음 페이지로 이동! 상세 정보를 마저 입력해 주시면 신청이 완료됩니다. 신청 완료 후에는 이십오 센트런 접수번호 여덟 자리가 부여됩니다. 다시 트랭글의 메인 페이지로 돌아와 대회 참가하기를 클릭! 접수번호 여덟 자리와 이름을 입력하시면 이십오 센트런 참가 신청 완료! 자, 그럼 이십오 센트런 미션 진행 방법에 대해 알아볼까요? 첫 번째, 러닝 참여하기. 트랭글 앱 하단의 운동하기 버튼을 클릭 후 운동 종목을 걷기 또는 러닝으로 설정해주세요. 그리고 시작 버튼을 눌러 자유로운 장소에서 러닝 진행! 이때 지피에스 연결이 되었는지 꼭 확인해주세요. 러닝을 마친 후 종료 버튼을 누르시면 기록 등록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하단에 기록을 온라인에 등록합니다를 체크하시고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자동으로 이십오 센트런 기록이 완료됩니다. 내 이십오 센트런 현황에서는 전체 참가자와 내가 달리고 있는 거리의 기록 현황을 보실 수 있고, 하단의 나의 순위 확인을 클릭하시면 전체 참가자 중 나의 누적거리를 기본으로 하는 순위 확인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 매일매일 경품이 팡팡! 데일리 챌린지 참여하기! 이십오 센트런은 참가자분들의 더욱 유쾌한 달리기를 위해 매일매일 특별한 데일리 챌린지 이벤트를 통해 푸짐한 상품을 드립니다. 각 챌린지별 인증 방법에 맞게 인증하면 참여 완료! 챌린지별 자세한 인증 방법은 이벤트 안내 페이지로 이동! 상세 페이지에서 확인해보세요. 이제 당첨되기만을 손꼽아 기다리면 되겠죠? 그래서 준비한 또 하나의 특별 프로그램! 데일리 챌린지 당첨자를 발표하는 이십오 센트런 라이브 방송이 유월 한 달간 각 챌린지 종료 후 다음날 저녁 여덟 시에 생방송으로 진행됩니다. 당첨자 발표 후에 특별한 즉석 선물은 물론 라이브 방송에서만 볼 수 있는 다양한 이벤트와 정보가 매회 펼쳐지니까요. 많은 관심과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십오 센트런 라이브 방송은 한국 암웨이 공식 인스타그램에서 진행됩니다. 세 번째, 이십오 센트런 클럽 가기. 이십오 센트런 클럽에서는 대회 사무국의 공지사항과 함께 데일리 챌린지의 라이브 방송 유알엘과 당첨자 명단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운동 시작 전 클럽에 방문하셔서 공지사항도 한 번씩 확인해 주시면 좋겠죠? 마지막으로 달리기 참여 시에는 건강과 안전에 꼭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다 함께 달려볼까요? 따로 또 같이 매일 이 킬로미터의 작은 움직임이 만들어내는 큰 변화. 모든 참가자분들의 성공적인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 완주를 기원하겠습니다. 러닝 및 이벤트 참여의 자세한 사항은 트랭글 앱 내의 이십오 센트런 미션을 참조 부탁드리며 문의사항이 있을 시에는 이십오 센트런 사무국을 통해 문의 부탁드립니다.